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퍼센트, 이더리움은 삼 퍼센트 이상 오르며 시장이 즉각 반응했죠. 이제 투자자들은 묻습니다. 드디어 알트코인 시즌이 오는 걸까? 일부 알트코인, 아발란체는 이십 퍼센트, 바이낸스 코인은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자금은 여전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집중돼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지배력은 오십팔 퍼센트, 알트코인은 삼십 퍼센트 수준이라 전통적 알트코인 시즌이라 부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희망적인 조짐도 있습니다. 에스이씨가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면서 구십여 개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대기 중입니다. 다중 암호화폐 이티에프도 곧 등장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이 전면적 알트코인 불장이 아니라 뚜렷한 활용성과 펀더멘털을 가진 소수 프로젝트의 선택적 시즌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